자, 봅니다. 이제 7강 연립방정식 활용인데, 자, 연립방정식 활용인데요. 잘 보세요. 일단 연립방정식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뭐 책에 이렇게 돼 있지. 미지수를 정한다, x, y를. 뭐 당연한 거잖아, 맞지? 정하고 그 다음에 x, y를 사용해서 연립방정식, 방정식을 세우고, 방정식을 세웠으니까 그 연립방정식 어떻게 한다? 뭐 가감법이든 대입법이든 해서 구하면 x, y 구하는 거지. 그렇지? 근데 구한다고 무조건 답이 아니라 활용은 꼭 뭐냐? 조건을 따져야지, 조건. 됐어요? 만약에 뭐 XY를 구했는데 XY가 길이라고 해서 길이. 어? 보기는 맞지, 이러는? XY가 길이라고 했으면 XY가 둘 다 뭐야? 양수란 조건이 있는데 만약에 마이너스 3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거예요. 됐죠? 근데 중요한 게 뭐 이거는 <coughs> 뭐 당연히 아는 거고, 포인트가 뭐냐면 연립 XY를 사용해서 연립방정식 세우는데 이게 문제 유형이 되게 많죠. 됐지? 그래서 문제 유형하는 걸 좀 오늘 좀 일일이 다 해볼 거야. 연립방정식은. 그렇죠? 중요하기 때문에. 자, 뭐 이렇게 하는 건 알면 되니까. 자, 갑니다. 대표 문제만 선생님 몇 개 좀 찍어서 갈게요. <coughs> 아, 벌써 기침 나오네 또. 감기들어가지고. 털 입고 있어야 되겠다. 자, 761번은 뭐 무난할 것 같아서 그냥 하면 될 것 같고요. 764번 볼게요. 좀 어려운 거나 대표 그런 거 좀 볼게. 자, 764번. 봐봐. 764번을 봅시다. 764번 보면 이제 자릿수 교환하는 건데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두 자리 자연수니까 10의 자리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1의 자릿수가 있을 수 있겠지. 맞지? 근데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각 자리 숫자 합이 얼마다? 14다 이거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하단 말이야. 아, 그러면 난 이걸 이렇게 놓겠다 이거지. 10의 자리를 갖다 x 놓고 1의 자리를 y라 놓게 이거죠. 됐어? 그럼 여기가 10의 자리고 여기가 1의 자리다. 그런데 각 자리 합이 얼마다? 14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식 자체가 x 더하기 y가 얼마다? 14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겠지? 그 다음 두 번째, 10의 자리 숫자보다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18만큼 크다. 잘 봐. 칠판 봐. 오케이? X 10의 자리가 X고 1의 자리가 Y죠. 그걸 바꾼 수니까 어떻게 되니? 그걸 바꾼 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10의 자리가 1의 자리고 여기가 10의 자리가 Y가 되고 1의 자리가 얼마가 된다? X가 된다 이거지. 그러면 이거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18이 크대요. 그럼 잘 봐. 바꾼 수에다가 18을 더하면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지. 바꾸기 전수가. 됐어요? 그럼 이거 갖다 우리가 식으로 쓸 때는 10의 자리가 x고 1의 자리가 y니까 어떻게 써야 돼? 그치. 10의 자리가 x니까 10x 플러스 y가 바로 뭐야? 원래 수지. xy 쓰면 안 되죠? 맞지? 이렇게 우리가 34 이렇게 쓴다고 34는 이건 34지만 xy 이렇게 써버리면 무슨 뜻이 돼?
X 곱하기 Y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숫자는 34지만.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바꾸기 전수는 10x 더하기 y가 되는 거고, 바꾸고 난 수는 요거죠. 맞지? 바꾸고 난 수는 어떻게 한다? 10의 자리가 y인 거니까 10y 더하기 x. 그게 처음 수보다 18만큼 크다. 아, 잠깐만요. 처음 수보다 18만큼 큰 거니까 이거네. 얘가 이거보다 큰 거네, 맞지? 그럼 처음 수에다가 18을 더해서 얘랑 같아지겠네, 맞지? 그래서 이쪽에다 얼마를 더한다? 이쪽에다 18을 더하자, 이런 거지. 됐어요? 그럼 정리해주면 첫 번째 식은 얘가 있고요. 두 번째 식은 어떻게 된다? x를 넘겨줄게. 그럼 어떻게 돼? x가 넘어가면 여기는 9x지? 그 다음에 10y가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9y가 될 거고, 얘는 다 정리했고, 그 다음 18을 넘길게요, 반대로. 그러면 마이너스 18이 되는 거니까, 아, 전체를 9로 나눠주면, 맞지? 9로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위에다 써야 되겠다. 9로 나눠주면, 얘를 9로 나눠주면 여기다 쓸게요. X 빼기 y 마이너스 얼마다? 2. 이게 두 번째 식이 되는 거지.
네.
됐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 둘을 더하고 빼면 x, y 나오는 거 알겠어?
네.
됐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야? 자연수. 자연수에서 뭐 10의 자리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문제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 769번은 워낙 쉬워서 그냥 안 할게요. 그렇죠? 대표형이 직접 해보고, 그 다음에 778번? 뭐 이것도 똑같은 문제죠. 개수하고 금액에 대해서. 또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같이. 됐죠? 자릿수 바꾸는 거고, 그 다음에 773번 금액 지불하는 가격에 대한 문제. 사과가 3개, 배를 2개 샀더니, 맞지? 봐봐. 사과를 몇 개? 사과를 3개. 그 다음에 배를 몇 개 샀다? 배를 2개 샀더니 얼마를 지불했다? 이것이 7,600원이랍니다. 됐죠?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됐대요. 근데 이번에는 사과를 몇 개 샀냐면 사과를 4개 사고 그 다음에 배를 3개 샀더니 이거의 금액이 얼마냐면 10,800원이래요. 그랬을 때 사과 한 개의 가격을 구하시오. 됐지? 그럼 이거는 XY 미지수를 모르나 사과의 가격, 배의 가격을 놔야 되겠지. 됐죠? 그럼 볼게요. 사과가 3개니까 이 금액 7,600원이라는 건 어떻게 나온 거야? 사과의 가격을 X라고 놓는다면 어떻게 돼? 3X가 되겠지. X원짜리 3개 사는 거고, 배는 배의 가격을 Y라고 놓으면 어떻게 한다? 2Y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사과 4개니까 어떻게 한다? 사과 4개니까 4X고, 그 다음 배가 3개 있는 거니까 3Y. 됐어? 그래서 요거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지. 자, 대입법 할까요? 가감법 할까요?
음,
보통 가감법이 쉬워요. 알았죠? 그럼 잡아. Y를 없애볼게요. Y를 없앨 거면 얘랑 얘랑 2하고 3이니까 얼마로 맞추는 게 좋겠어?
응?
6,
6이죠. 그러니까 전체 윗식에는 얼마를 곱할까?
3,
3. 그럼 여기 얼마니? 어이구, 여기 3 하면 얼마니? 21에다가 18이니까 2, 2, 8, 빵빵 이렇게 되나?
네,
맞죠? 그 다음에 3, 3 곱했으니까 9x 플러스 6y가 될 거고, 얘가 첫 번째 힌트. 여긴 2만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2 곱하면 2, 1, 6, 빵빵. 여기는 8x 플러스 6y다. 얘가 두 번째 힌트. 됐죠? 그래서 이거 빼주면 바로 x 구해지네? 빼주면 6y, 6y 빠지니까 사라졌고 9x에서 8x 빼니까 얼마다? x고. 여기서 빼면 얼마야? 2만 빼고 1000 빼고 그러면 1200인가?
1200, 만, 네,
1200. 아, 사과의 가격은 얼마다? 1200원 이렇게 나오겠네요. 뭐 크게 별거 어렵죠? 어려운 거 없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이제 이런 거. 뭐 닭이 많은 거, 사과 뭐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초등학교 때 많이 나왔죠. 776번 이거 초등학교 때 많이 나왔지. 어느 공장에서 닭과 토끼를 기르는데, 됐죠? 닭이 있고요. 닭이 있고 토끼가 있는데, 됐죠? 머리의 수의 합. 자, 토끼가 닭인데 머리수. 머리수는 합이 총 몇 개냐면 180개고요. 그 다음에 다리의 수. 다리의 수의 합은 총 얼마냐면 600개랍니다. 그랬을 때 이 농장에 기른 닭은 몇 마리인가, 맞지? 그러면 잘 봐. 이렇게 할게요. 닭을 X마리라 하고 토끼를 Y마리라고 하는 거지. 그럼 머릿수는 마리수하고 동일하잖아, 맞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는 X 더하기 Y가 마리수, 머릿수하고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뭐 이거 몰라서 풀지 말자. 닭은 다리가 몇 개? 어떻게 모르지 않죠? 그렇죠? 그 다음에 토끼는 다리가 몇 개?
네,
4개. 한 마리당 다리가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음,
맞죠? 그래서 여기 있고 첫 번째 식이고 x, y가 있는데 여기 2, 4, 600 짝수니까 이걸 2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2로 나눠주면 300은 x 더하기 얼마다?
이렇게,
2y인가?
네,
됐죠? 여기서 이렇게 빼면 되겠지 또. 됐죠? 빼주면 얼마니?
네, 120,
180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120이고 xx 사라지니까 끝나고 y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y. 그래서 y는 얼마? 120.
120,
됐죠? Y가 120이니까 x는 얼마다?
60,
60. 아, 그래서 닭은 60마리 뭐 이런 거죠. 그냥 문장을 식으로만 표현하면 되는 거야.
네, 네,
자, 그 다음 이건 조건을 굳이 확인할 게 없는 게 이 조건들이 다 어떻게 해요? 마리수니까 다 만족하지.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없어요, 제 문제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781번 나이 차 얘기하는 거야. 나이 차. 나이인데요. 781번. 말 그대로 그냥 나이에 관련된 걸 쓰는 거지. 내가 잘 봐. 나이. 문제 여기 나이잖아. 나이. 나이 구하기. 잘 봐. 현재 어머니와 나이와 딸의 나이의 합은 51세다. 맞지? 그러면 어머니하고 딸의 나이가 합치면 얼마다? 51세다. 근데 12년 후면 엄마가 몇 살을 먹어요? 12년 후에? 12살 늘어나고 딸도 12살 늘어나겠지? 그렇지? 그래서 12년 후에 딸과 어머니 나이가 12년 후에는 12년 후에면 그렇죠? 12년 후. 12년 후 어떻게 한다? 어머니 나이가 딸의 나이의 2배니까 딸의 나이에다가 어떻게 한다? 여기다 2배라고 어머니 나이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때 누구를 구하시오? 현재 어머니 나이를 구하세요. 됐어? 볼게. 똑같은 거지 이거 뭐. 방법이 뭐 다른 게 없잖아. 어머니 나이를 뭐라 할까? X라고 놓으면 뭐가 돼? X 더하기 딸의 나이를 Y라고 하면 XY가 얼마다? 51인 거지. 근데 12년 후에 어머니 나이지. 그럼 현재, 이건 현재 어머니 나이야지. 여기는 현재야, 현재. 그러면 현재 어머니 나이가 X살이니까 12년 후에 어머니의 나이는 뭐가 되는 거야? X 더하기 12가 되겠네? 맞지? 딸도 12년이 되면 뭐야? 12살 먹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12년 후에 딸의 나이겠네. 맞지? 그럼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X가 되고요. 여기는 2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y가 될 거고 24, 12가 넘어가니까 24가 12가 빠져서 얼마다? 12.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음,
그러면 이거랑 이거 구하면 되겠지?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그냥 빼면 y가 나오네. 맞지?
네,
됐죠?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xx 사라지고 y에서 마이너스 2y 뺐으니까 얼마다? 3y가 될 거고. 맞지?
네,
51에서 12 빼면 얼마야? 1에서 2 뺐으니까 9, 9.
3,
하나 떨어지고 30. 그래서 y는 얼마?
14,
13. 13살이네. 맞지? 그러면 합쳐서 51 했으니까 엄마 나이 몇 살이 되는 거야? x는
3,
38살. 맞지? 그렇죠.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쉽네요. 그냥 쭉 문장을 말만 말을 그냥 뭐야 문자와 식으로만 표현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자, 이번은 784번 쭉 한번 볼게. 784. 이번은 점수에 관한 문제. 점수 구하는 문제. 점수 얻기. 됐죠? 보자. 쭉 봐 그냥. 뭘 필기 열심히 해.
그냥
자, 30문제가 출제된다. 총 30문제. 30문제가 출제되는데, 30문제가 출제되는데, 영어 퀴즈에서 맞히면 3점. 그렇죠? 맞히면 정답. 정답으로 하면 몇 점이다? 얘가 플러스 3점이고, 그 다음 오답. 틀리면 몇 점? 1점이 감점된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죠. 됐지? 이렇게 했을 때 은우가 30문제를 모두 풀었는데 34점이 나왔대요. 34점. 됐죠? 그럼 틀린 문제는 몇 문제인가? 맞은 문제가 아니라 틀린 문제가 몇 문제라고 그랬어? 됐지? 그래서 우린 틀린 문제, 됐죠? 틀린 문제가 몇 문제인가 그랬으니까 틀린 문제 수, 틀린 문제의 수를 몇 개라고? X개라다. 됐지? 그럼 맞은 게 몇 개야? Y, 맞은 걸 Y라고 놓으면 되겠지. 맞죠? 중학교 2학년은 보통 문자를 두 개 쓰기 때문에 Y라고 쓰고요. 중학교 1학년 때 그냥 30-X라고 썼지? 그렇죠? 중학교 2학년이 되면 문자를 두 개를 많이 써요. 그렇죠? 그래서 봐봐. 문자 두 개 쓰는 게 더 쉬워, 사실. 자, 그래서 식을 쓰면 어떻게 됩니까? 틀린 문제가 X개라면 맞은 문제는 Y개죠. 합쳐서 30문제니까. 그렇죠? 맞지도 않고 틀리지도 않는 문제는 없잖아. 맞거나 틀린 거니까. 근데 자, 틀린 문제. 그러면 Y개가 맞힌 정답인 거니까 하나당 3점을 얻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점수는 3Y가 됐겠지. 그 다음에 틀린 게 X개니까 오답은 1점씩 감점되니까 마이너스, 개수당 마이너스 1점씩 떨어졌겠지. 근데 그게 몇 점이다?
34.
34점이다. 이런 거네요. 그럼 또 끝났네?
네.
그럼 더하면 끝나네요. 더하면 빵, 더하면 어떻게 되니? 4y고 더하면 64. 그러면 y는 얼마야?
16.
16이네. 아, 맞은 게 16개고 그럼 나머지 14문제 맞지?
네.
30에서 빼야 되니까 틀린 문제는 몇 문제다? 아, 14문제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음.
막 엄청 많구나. 그 다음에 자, 계단. 자, 하나씩 볼게요. 그래도. 자, 계단 786번. 자, 이건 뭐야? 계단에서 가위바위보 하는 거. 오케이. 자, 계단에서 갑과 을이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5계단씩 올라가고 이긴 사람 이긴다. 이김. 이기면 5계단이니까 플러스 5라고 쓸게요. 진 사람은 진. 짐. 지면 어땠나? 3계단씩 내려간대요. 근데 얼마 후에 갑은 처음 위치보다 24계단이 올라가 있고 갑은 최초보다 얼마다? 플러스 24가 이동돼 있고 을은 처음 위치보다 8만큼 내려가 있다.
을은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8이 된 거지. 됐습니까? 이때 갑이 이긴 횟수를 구하시오. 그럼 볼게. 갑이 이긴 횟수를, 갑이 이긴 횟수를 x라고 놓을게요. 그럼 비기는 게 없다고 그랬죠? 비기는 게 없어. 그럼 을이 이기는 횟수. 을이 이기는 횟수는 뭐다? y가 되겠지? 그러면 갑의 점수는 어떻게 됐어요? 갑의 점수는 이긴 횟수가 x인 거니까 x만큼 이겼으니까 이길 때마다 얼마? 5점이 추가가 됐겠지. 근데 이기지 않았다면 진 거잖아. 을이 이긴 횟수는 갑이 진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맞지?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음,
갑이 졌으니까 y번을 진 거니까 8점씩, 아니, 3점씩 깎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 3y. 맞지? 그래서 이긴 것과 진 것의 점수의 합이 얼마다? 24다. 그래서 24가 나왔겠네. 맞지? 그럼 이제 식이 하나 세워졌고, 을이라는 놈은 어떻게 돼? 을은 갑이 x번 이겼으니까 을은 진 거잖아.
네,
그러니까 3점씩 깎이겠네. 3x씩. 그 다음 을이 y번 이겼으니까 이길 때마다 3점씩 5점씩 추가되니까 5y다. 그래서 몇 점? 총 8점이 됐군요. 이렇게 푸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알고 싶은 게 누구야? 갑이 이긴 했으니까 난 얘를 알고 싶은 거지?
네,
그럼 x를 소거시키는 게 좋아요? y를 소거시키는 게 좋아요?
Y,
Y를 소거시켜 x가 바로 구해지죠?
네,
그래서 위에다 얼마 곱하고?
Y,
3하고 5의 최소 공배수 만들 거니까 위에다는 5를 곱하고, 맞죠?
15, 네,
윗식에는 5를 곱하고 밑식에는 얼마를 곱한다?
3,
3을 곱해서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
네,
오케이. 789 넘어갈게요. 그건 어렵지 않아서 길이건 일반적이니까. 그 다음에 793. 자, 예, 보자. 793. 비율에 대한 문제. 비율. 자, 이런 게 좀 많이 나오죠. 비율. 비율. 자, 전체 회원이 66명이래요. 맞죠? 자, 전체 회원이 전체가 몇 명이다? 얘가 66명이다. 근데 이 어느 모임에서 남자 회원의 3분의 1가 전체 회원이 66명인데 남자 회원, 여자 회원이 있대. 됐어? 그럼 잘 봐. 남자를 갖다가 전체가 몇 명일까? 남자를 몇 명이라 놓고 X라고 놓고 여자 회원을 Y라고 놓자. 맞죠? 그럼 바로 식이 나오는 거지. 전체 회원이 66명인 거니까 당연히 남자와 여자를 합해서 뭐가 된다? 66이다. 이 얘기지. 그 다음에 근데 남자 회원의 3분의 1과 남자 회원의 3분의 1이니까 어떻게 했어? X 곱하기 3분의 1 하면 되는 거 알겠어요?
네,
맞죠? 그 다음에 여자 회원의 5분의 2. 여자 회원의 5분의 2니까 5분의 2 Y 이렇게 되겠네.
이 같은 지역으로 봉사활동을 하기로 했다. 봉사활동을 가기로 한 인원은 전체 인원이 얼마다? 11분의 4다. 맞지? 그러면 이 사람은 남자의 3분의 1, 여자의 5분의 2가 5분의 2가 얘가 전체 인원 66이 얼마다? 11분의 4다. 됐어요? 그럼 바로 나오네요. 이거 어떻게 되니? 요거는 뭐 정리할 게 없고요. 맞죠? 여기 정리하면 어떻게 되지? 11 곱해니까 여기가 6 남으니까 이건 얼마야? 24인가?
네.
자, 분수가 있으면 좋아 싫어? 싫지? 전체 얼마를 곱할까?
15,
15, 그렇지. 15를 곱해주면 3, 5 곱한 거니까 여기는 5x고 15니까 5, 3 곱한 거니까 여기는 6y. 여기가 계산이 커지겠죠?
네.
뭐 그래도 어떻게 어쩔 수 없어. 잘 봐. 근데 이렇게 해볼게. 여기는 원래 24에다가 얼마? 15를 곱한 이걸 내비두자. 나중에 계산하기 위해서. 알았지? 자, 그러면 잘 봐. 얘랑 얘를 계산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어떻게 할까? y를 없앨 거 아니야. 맞지? x 없애고 y 없애는데, 자, 이거 연립할 때 요령은 뭐 이런 거죠. Y를 없애자. Y를 없애자. 그러면 y 어떻게 해? 6배 해야 되겠네. 맞지? 여기다가 6배, 6배, 6배 써줄게. 6배, 6배니까 여기는 6x. 여기 6배니까 6y고, 여기는 66 곱하기 6 이렇게 쓰자면 이게 저 1번에 다시 푼 거 3이라고 쓸게요. 됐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되겠죠? 밑에 것 위로 뺄게요. 거꾸로. 됐죠? 빼면 얼마? x고. 여기서 빼면 어떻게 돼? 사라지지. 맞지? 그럼 저기 이거 계산하면 되잖아. 여러분 이거 계산할 건데 좀 계산이 간단히 안 되나? 잠깐만요. 직접 그냥 계산해도 되는데 조금 다르게 거꾸로 뺀다고 그랬지. 이렇게 뺀다고 그랬지? 얘를 봐봐. 그러면 66 곱하기 6 빼기 얼마? 24 곱하기 얼마? 15를 만드는 거야. 됐죠? <clears throat> 그냥 빼지 말고 좀 <coughs> 맞춰줄 수 없나? 6, 6, 6, 6. 6, 4. 안 되네. 아, 이거 안 맞아 떨어지네. 딱 깔끔하게 딱 됐으면 좋겠는데.
어,
안 되네요. 이거 좀 빼기가 더 복잡하네, 괜히. 어설프게 빼려면. 그냥 계산할게요. 어떻게 했니? 6, 3, 6, 6에 36, 6, 6에 36, 396에다가 얘 하면 얼마 되니? 24 곱하기 얼마? 15죠.
네.
얼마지? 4, 5, 20에 하니까 120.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 뭐니? 해주니까 24. 얼마?
300, 네.
360인가? 그래서 360을 빼는 거네. 396에서 360을 빼니까 얼마니? 36 남나요?
네.
그게 뭐다? X. 됐지? 그러면 남자가 36명이니까 여자는 몇 명? 총 66이라 했으니까 아, 30명이 보다 여자겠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지. 됐어? 그래서 비율도 크게 뭐 어려울 거 없다. 그 다음에 796 증가 감소.
자, 오케이, 되나? 796 증가 감소. 어느 학교 전체 학생 수는 1200명이다. 총 학생이 1200명이야. 근데 잘 봐. 잘 여기 잘 봐야 돼. 작년, 이게 작년. 이게 뭐 1200이 뭐냐면 작년 총 학생 수야. 됐죠? 그럼 잘 봐. 작년 총 학생 수니까 뭐 저렇게 됐고요. 근데 올해는 작년에 비하여 남자가 6% 감소했대요. 그럼 잘 봐. 남자는 6%가 감소했고 여자는 어떻게 했대? 8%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8% 이렇게 요약을 딱 써볼게. 됐지? 레오나?
네.
너랑 나랑 둘이 하고 있어 지금, 맞지? 이렇게 볼게요. 그랬는데 전체 학생 수가 5%, 5명이 증가했대. 잘 봐. 총 5명이 증가했대. 됐니? 그럼 봐봐. 그러면 올해 남학생 수를 구하시오 그러잖아. 그럼 이 문제는 포인트가 뭐냐면 작년 기준으로 지금 한 거지. 그래서 올해를 바로 구한 게 아니라 작년을 놓습니다. 미지수를. 오케이? 그래서 봐봐. 미지수를 작년으로 놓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작년에 남학생과 작년 남학생을 봐봐. A, B라고 놔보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지. 내가 구하는 건 올해 남학생이거든. 근데 기준을 작년 기준이니까 작년을 놓으세요. 미지수를. 그래서 A, B라고 놨지. X, Y라고 놓고. 봐봐. 그러면 어떤 A 더하기 B가 얼마다? 1200이거든. 근데 작년 남학생이 얼마큼 늘었대? 남학생은 6%가 줄었지.
네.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 원래는. 잘 봐. 여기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냐면 1200은 A 플러스 B라고 쓰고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죠? 이게 하나의 식이고 그 다음 두 번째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어. 남학생 6% 줄었으니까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쓰는 친구도 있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100분의 6%가 줄었으니까 얼마니? 94%지.
네.
그래서 94라고 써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숫자가 너무 커진단 말이야. 어? 그래서 어떻게 요거 말고 쉽게 잠깐 봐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얘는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다고. 어떻게 하냐면 봐봐. 6%가 줄었지. 그러니까 작년 남학생 100분의 A에 6%가 준 거니까 마이너스를 해주고 그럼 숫자가 훨씬 간단하잖아. 그 다음 여학생이 뭐야? 8%가 늘었지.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여학생은 100분의 얼마? 8만큼, 여학생이 100분의 8만큼 늘었으니까 플러스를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총 5명이 늘었지. 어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플러스 5다. 그래서 이것과 이거 두 개를 풀어주는 게 좋아요. 그렇지? 그래 계산이 좀 간단하다. 알았지? 됐다 할게요.
네.